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좋은 아침입니다.
아이고, 네. 네, 아니, 또 이렇게 바로 대결을 하자고 불러주셨는데, 신길 짬뽕은 그 해장으로 먹는 데 아니에요?
네네. 좀 혹시 드시고 오신 거 아니죠? 얼굴이 벌써 빨개진데.
네, 어제 과음을 좀 해가지고 오늘 해장하려고.
아, 그렇습니까?
네, 저희 세계관 쪽에서는 또 이제 또 맵 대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저도 근데 <laughs> 사실 저번에 한번 위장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저 top tier죠, top tier. 맵부심 최강자 욜로코믹스 진영이 형과 신길동 매운짬뽕 재방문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저희 둘 다 먹어보긴 했잖아요.
많이 먹어봤죠?
아니, 근데 여기는 둘 다 이제 여기서 완뽕을 한 그건 있으니까.
네네. 국물까지 다 드셨나요?
아, 국물 먹다 저번에 위장 이슈가 와가지고.
국물은 사실 힘든데
여기 사장님이 국물은 절대 먹지 말라고 하거든요.
오늘 누가 실려갈지
확실히 이제 마흔 불혹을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 장기도 좀, 예, 노화가 되고 있어요.
<laughs> 예.
그래서
맵부심계에 지는 해, 뜨는 해.
네. 아, 한참 짱짱할 나이야, 너 장기는.
제가 오늘 예. <laughs> 뭐 누가 이길지는 모릅니다, 솔직히. 예.
네, 한번 그래도 오늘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예, 바로 링으로 올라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야, 이거 참 알면서도 또 도전한다는 게 참
아, 저번에 <laughs> 위장 이슈가 있어가지고, 아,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laughs> 트라우마가 있으시죠?
아, 이제 신길동 매운짬뽕, 예전에는 진짜 1년에 한두 번씩 생각이 나서 맛있게 먹으러 왔는데, 위장 이슈가 난 이후로, 아, 난 이제 틀렸나?
야, 예, 한번 강력하게 데이고 나서는 다시 또 재도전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오늘 그 트라우마를 깨러 왔습니다.
트라우마는 극복하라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일단 홍합을 뭐 정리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예.
홍합을 정리하고.
나름 매운 거 좀 먹는다는 두 남자가 서열을 가리기 위해서.
아, 근데 저희 채널에서 그 댓글들 보면 당신이 둘기보다 아래던데?
네.
여기 오면 먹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사장님이 국물은 먹지 말라고 하세요. 왜냐면 국물에 엑기스가 다 <laughs> 녹아 있어가지고.
근데 작년인가 재작년에 가수 김재중님께서 국물까지 싹 완뽕을 하셨다고.
와, 그건 정말 인정 대단하신 거예요.
여기 사진 보시면은 수많은 연예인분들이 오셔서 도전을 하셨어요. 저기 장근석님도 보이시고, 여기 유튜버 매파니님과 찌양님.
그러니까 유튜버들 사진이 많이 걸려있는데 저희도 여기서 여러 번 먹고 <laughs> 갔잖아요.
<laughs>
근데 우리 사진은 없다는 게 우리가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
더 열심히 해야죠. 예.
양이 많아졌어.
아, 또 우리 단골이라고 또 양을 더 많이 주셨나 보다. 근데 여기가 정말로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영상 찍을 때 말고도 진짜 해장하고 싶을 때 가끔씩 왔었거든요. 이게 그냥 마냥 고통스럽게 맵기만 한 게 아니라 면이 되게 맛있어요.
추천드리는 방법은 드시러 오시는 분은 궁금하긴 하죠. 근데 처음부터 이거를 가실 필요는 없고, 많이 시켜 먹네. <laughs> 차돌짬뽕을 시키고 이 매운 국물을 달라고 하면은 주세요.
야, 역시 진짜 이거 아는 사람 많지 않거든요.
조금씩 한 숟가락씩 넣어서 드셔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오랜만에. 아, 근데 또 보니까 침이 도네.
그쵸? 아, 냄새 좋아요. 익숙한 맛입니다.
좋다, 좋다, 좋다. 아, 나 여기 짬뽕 맛있어.
맛있어요.
어떻게 시작해요?
속도전이 아니기 때문에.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꼭 저도 이제 마인드가 바뀌었어요.
네, 허세 부리지 않겠습니다.
매우면 맵다, 실패하면 실패, 아, 못 먹으면 못 먹겠다, 이렇게.
맵습니까?
맵긴 맵죠.
많이 맵습니다.
많이 매워요. 근데 좀 맛있게 맵다.
아, 와,
그리고 여기가 몇 가지 특징인데, 한 입 먹자마자 땀이 바로 나오고, 그리고 먹다가 쉬면은 다시 먹기 쉽지 않다.
아,
먹을 때 계속 먹어줘야 돼요.
한번 끊기면 진짜 더 매워져가지고. 아, 근데 진영이 형은 확실히 이게 진짜 진짜 잘 드시는 게 뭐냐면 땀이 안 나요.
땀이 좀 안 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와, 표정 변화도 없고.
근데 지금 좀 땀 날 것 같아. 밖이 습해가지고.
아, 매워서가 아니라 날씨 때문에.
아, 습해서.
와, 정말 지금 눈물과 땀이 나기 시작하는데 역시 아는 맛이 무섭습니다. 맵습니다.
매워요, 매워. 괜찮아요? 그리고 조심해야 되는 게 살에 조심하세요. 살에 걸리면.
그럼 진짜 병원 가야 돼요. 와.
휴지 좀 드려?
아, 예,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센 척 안 합니다. 많이 맵습니다.
오늘 막, 저도 땀이 슬 안에, 머리 안에서 나기 시작했어.
조금씩 나기 정말. 아. 와.
맵긴 맵다.
제가 한 6번째 오는 것 같은데 올 때마다 짜릿해요. 처음 오는 것 같은 기분도 들고.
여기 먹고는 그래도 응급실 안 갔죠?
노 코멘트.
둘기도 여기 완뽕했나?
저랑 둘기 형이랑 몇 달 전에 왔었는데 면까지는 다 먹었어요. 국물까지 원샷을 못했어요. 아, 말이 안 되고. 그래서 김재중 님이 진짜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더 되게 얼굴도 뽀얗고 하얗시잖아요. 근데 멀쩡하게 사진을 찍으셨어요. 멀쩡하게.
대단한 거죠, 진짜.
너무 무리하지 말고 우유 한 잔씩 드시면서 할까요?
좋죠. 김재중님 우유 안 드셨나?
그래도 쿨피스 정도는 드시지 않았을까요?
이게 건더기 다 건진 거예요.
지금 면은 다 먹었습니다.
저 땀났어.
네. 땀이 또, 와.
확실히 신길동은 매워요.
확실히 형이 저보다 고수이신 게 뭐냐면 지금 이 얼굴의 요란함이 확실히 다르긴 합니다. 저는 좀 먹으면은 진실의 땀방울과 진실의 콧물이 바로바로 예.
오늘 좀 땀이 좀 덜한데?
지금 여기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역시 죄송합니다. 와, 역시 신길동 짬뽕. 제가 그래도 요 매운 거 쪽에서 짬이 있는데 오늘은 좀 국물까지 마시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이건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오, 국물이 들어갔어요.
괜찮은데?
잠시 후 한 10초 뒤 한번 볼게요. <laughs> 눈물을 <laughs> 아니, 괜찮다면서.
에이. 어우.
이거 국물 잘 먹어야 되거든. 살에 걸리거든.
큰일 납니다.
오. 아, 네, 오늘 그래도 레길씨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어제 술 먹은 거 땀으로 한번 싹 나왔네.
오늘. 와, 저는 진영이 형한테 매운 거 도장 깨기를 오늘 도전을 했는데,
아, 그래도 이 정도면은 무승부지.
지금 국물까지는 솔직히 둘 다 힘들 것 같고, 확실히 진영이 형이 저보다 한 수 위에 있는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 다음에 둘기랑 셋이서 한번 멸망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와,
오늘도 눈물을 많이 흘리고 가네요, 레길씨는.
뭐 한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비도 오고 그러니까.
아, 오늘 마지막 그래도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예. 행복하세요. 와. 와.